안녕하세요. 공예 강사 이지연입니다. 오늘은 에코밴드를 이용하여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바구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에코밴드는 재생 종이밴드라고도 불리는데 버려지는 박스나 우유팩을 재가공하여 만드는 친환경적인 소재입니다. 종이이지만 가느다란 12가닥이 합쳐져 재가공되면서 굉장히 튼튼하고 어느 정도 물이 닿아도 괜찮습니다. 그럼 오늘 필요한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만들고 싶은 사이즈를 정하셔서 재단하는 방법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에코밴드의 폭은 1.5cm입니다. 바구니를 가로가 17, 세로가 7.5, 높이가 6이 되는 바구니를 만들려고 합니다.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바닥을 먼저 만들어 왔는데요. 보시면 가로에는 긴 줄, 짧은 줄, 긴 줄, 짧은 줄, 긴 줄로 번갈아서 들어가고 있어요. 그럼 긴 줄의 길이를 먼저 살펴보면은 바닥의 가로 길이 17에 양쪽의 높이, 올라가는 높이가 있겠죠. 양쪽 높이 6cm씩 12, 그리고 마무리할 부분 양쪽 5cm씩 해서 총 39cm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 가로줄들을 고정할 수 있는 세로 보강대가 필요해요. 이 세로 보강대는 세로의 길이인 7.5cm로 두 줄, 이 가로 긴 줄은 세 줄이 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가로 사이에 짧은 줄은 두 개가 있어요. 이거는 바구니의 가로 길이 17cm로 두 줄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를 보면은 가로의 길이 계산할 때와 똑같이 세로의 길이 7.5에 여기에도 양쪽의 높이 6cm씩 12를 더하고 마무리 5cm씩 10을 더해주면 29.5가 나오는데 넉넉하게 30으로 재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로줄의 개수는 가로 길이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데 이 길이에는 7줄 정도가 들어가면은 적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30cm로 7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의 긴 줄이 3개로 홀수이기 때문에 세로에도 반드시 홀수개가 들어가야 돼요. 그거는 뒤쪽에 둘레를 넣을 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제 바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책상에 양면 테이프를 조금 붙이신 다음 가로에 들어가는 긴 줄 3개와 짧은 줄 2개를 준비하시고 양면 테이프를 뜯으신 다음에 이 5줄을 모두 반절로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면 테이프가 중심선이라고 생각하고 이 접은 부분이 양면 테이프에 붙을 수 있도록 긴 줄, 짧은 줄, 긴 줄, 짧은 줄, 긴 줄의 순서로 놓아주십니다. 그 다음 가로줄을 고정하는 세로 보강대가 필요하다고 했죠. 세로의 길이 7.5cm 두 줄 준비를 해주세요. 자, 목공풀로 세로의 양쪽 끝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목공풀은 많이 짜는 것보다 전체를 골고루 펴발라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틈이 없도록 잘 맞추셔서 붙여주세요. 목공풀로 고정이 되었으면은 바닥에서 떼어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뒤집어 주세요. 자, 그 다음 이제 세로 부분을 붙일 거예요. 세로줄 7줄을 준비를 해주시고 두 줄을 먼저 반으로 접을게요. 자, 이 접은 두 줄은 양쪽 끝에 붙여서 고정을 시켜주도록 할 거예요. 자, 마찬가지 양쪽 끝에 목공풀을 발라주시고 골고루 펴주세요. 접은 선이 가운데에 올 수 있도록 붙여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은 선이 가운데에 올 수 있도록 붙여줍니다. 풀이 금방 굳지 않으면 집게로 고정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빠질 수 있으니 집게로 고정을 해 놓을게요. 자, 이제 남은 5줄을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줄을 끼울 때는 직조 방법이 이용이 되는데요. 먼저 한 줄 밑으로 들어가면 두 번째 줄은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해서 두 개를 넣고 통과시켜 주었어요. 그 다음 양쪽으로 벌려줍니다. 또 두 개를 잡고 앞에서 넣었던 것과 반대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통과를 시켜주고 양쪽으로 또 밀어줄 거예요. 자, 마지막 하나 남은 것 또 방금 했던 것과 반대로 아래에서 위로, 자, 이렇게 넣어서 마지막 하나까지 끼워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 넣은 세로줄의 길이와 간격이 좀 일정하게 될 수 있도록 조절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넣은 세로줄이 움직이지 않도록 위쪽에서 들리는 부분에 목공풀을 조금 발라서 고정을 시켜줄게요. 자, 이렇게 되었으면은 여기서 뒤집어 줄 거예요. 자, 뒤집어 주시고, 자, 여기가 안쪽이에요. 우리 아까 세로 보강대를 붙였던. 자, 안쪽에서도 움직이는 세로줄을 들어서 목공풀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우리가 세로줄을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은 시켰지만 이 세로줄이 더 힘을 받을 수 있도록 튼튼하게 가로 보강대가 두 줄 더 들어갈 거예요. 가로 보강대는 바닥에 가로 길이 17로 잘라주면 됩니다. 풀을 골고루 펴발라 주시고요. 위아래에 가로 보강대 두 줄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잘라주는 것이 좋아요. 재단을 하면서 조금씩 길게 될 수도 있으니까 붙일 때 튀어나온 부분은 잘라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은 바닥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위쪽으로 밴드를 쌓아주기 위해서 바닥을 제외하고 남는 부분을 모두 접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꾹꾹 눌러서 완전히 접힐 수 있도록 모두 접어주세요. 네, 이쪽도 모두 접어서 자, 이제 원하는 높이만큼 밴드를 쌓아 올려주면 되는데, 이때 필요한 둘레의 길이는 바닥을 한 바퀴 감아야 되기 때문에 바닥의 둘레를 계산을 해야 됩니다. 만들면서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바닥의 둘레를 줄자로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바닥은 가로가 17cm, 세로가 8cm가 나오네요. 그러면 필요한 둘레는 17에 8을 더하고 2배가 돼서 둘레의 길이는 50으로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둘레가 이렇게 원형으로 한 바퀴를 감기 때문에 겹치는 부분 3cm를 더해서 53cm로 잘라주었습니다. 여기에서 50cm를, 둘레의 길이인 50cm를 표시를 해주시고요. 목공풀로 표시된 부분만큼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높이가 6cm인 바구니를 만든다고 했는데 밴드의 폭이 1.5cm이기 때문에 둘레는 4개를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4개 모두 같은 방법으로 둘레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하나를 잡고 바닥 부분을 싹 잡아 끼워줍니다. 그리고 가로의 긴 줄에서 가운데 하나를 빼서 둘레의 이음 부분을 바깥에서 보이지 않도록 가려줄 거예요. 둘레가 올라가지 않도록 양쪽에 집게로 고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직조 방법을 이용해서 빼고 안 빼고, 빼고 안 빼고, 빼고 안 빼고, 자, 이렇게 한 바퀴가 돌아갈 거예요. 제가 아까 가로줄이 홀수개면 세로줄도 반드시 홀수개여야 한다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빼고 안 빼고, 빼고 안 빼고 했을 때 한 바퀴가 돌아가서 딱 맞게 끝나려면은 이게 가로줄과 세로줄의 합이 짝수가 되어야 해요. 네. 자, 이렇게 첫 번째 둘레를 넣었으면은 두 번째 둘레도 같은 방법으로 집어넣어 주시고, 이제는 아래쪽과 반대로 빼내야 돼요. 그러면 그 옆에 거, 자, 빼내주고 이은 부분 가려주세요. 아래쪽 집게를 위로 올려서 빠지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자, 또 첫째 줄과 두 번째 줄 사이에서 빼고 안 빼고, 빼고 안 빼고, 자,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를 돌아가면 됩니다. 네, 두 번째 줄. 자, 세 번째 줄, 네 번째 줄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돼요. 쌓기가 힘드시면은 밑으로 둘레를 조금 내려가면서 공간이 생기도록 만들어주세요. 자, 다 넣은 둘레를 틈이 없도록 완전히 밑으로 내려볼게요. 자, 모서리 부분의 모양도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조금 잘 내려갈 거예요. 자, 이렇게 틈이 없이 둘레를 모두 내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는 방법은 둘레의 안쪽에서 끝난 것은 바깥쪽으로 접어주시고요. 바깥쪽에서 끝난 거는 안쪽으로 접어주면 됩니다. 모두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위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줄에 끼워 넣어서 마무리를 할 건데, 이렇게 봤을 때 보이는 것이 있으면은 잘라 주어야 돼요. 자, 이렇게 보이면은 이 부분을 넣었을 때 보이지 않도록 잘라주고, 네, 길이가 다 되었어요. 자, 그러면은 아래쪽에 목공풀을 발라서 세 번째 줄에 끼워 넣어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쪽은 모두 끼워 넣었고요. 안쪽도 같은 방법입니다. 아래쪽에 목공풀을 발라서 세 번째 줄에 끼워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바구니의 틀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상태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손잡이를 달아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손잡이가 있는 바구니로 만들어 볼게요. 손잡이는 원하는 길이로 잘라서 이렇게 가운데에 똑같이 세 번째 줄 정도 끼워 넣어서 붙여주시면 되는데, 저는 35cm 정도로 잘라 보았어요. 자, 그러면 양쪽에 목공풀을 발라서 가운데 위치에 세 번째 줄에 끼워 넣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잡이가 달린 바구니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리본 장식을 붙여보도록 할 건데요. 리본은 좀 가늘게 만들고 싶어서 12가닥을 4줄씩 잘라 보았어요. 에코밴드는 12가닥이 모아서 만들어진 것이라고 했는데 이거를 이렇게 갈라줍니다. 얇은 플라스틱을 이용하면은 에코밴드가 굉장히 잘 갈라져요. 네. 리본의 형태를 만들어 볼게요. 자, 리본의 형태는 양쪽의 길이를 생각하셔가지고 자, 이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앞뒤에 목공풀을 조금씩 발라서 뒤쪽에서 이렇게 가운데를 감아서 이렇게 만들어진 리본을 목공풀을 발라서 원하는 위치에 붙여주시면 돼요. 오늘은 바구니를 다양한 사이즈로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재단하는 방법부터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단순한 공예품을 넘어 친환경적인 소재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을 만들면 지구도 더 건강해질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공예 강사 이지연이었습니다.